오늘 깝깝하기도 하고 해가지고 내가 사는 처소에서 조금 밖으로 나와 봤습니다. 여기가 웨너스폴이라고 하는 곳인데 한참 가면은 폭포가 있어서 이름이 그 폴이라고 하는 그런 이 상당히 이름 있는 곳입니다. 그 시드니에 사는 우리 교민분들이 가장 많이 찾는 등산로가 여기 있어요. 예, 그래서 그렇고 또 조금 지나가면은 아주 멋진 이 도자기 공장도 있고 미술관도 있고 해서 내가 가끔 여기 오는 곳입니다. 이 지금 여기는 겨울의 시작이라 오늘 이런 목도리도 하고 또 장갑도 좋은 걸 이렇게 끼고 이렇게 나왔는데 말이 겨울이지 한국의 초가을 비슷해요. 바람이 아주 이 서늘해서 기분이 좋고 이 겨울이지만은 가을 단풍이 이렇게 많이 아직 이 붉게 물들어서 있고 해서 아주 좋은 분위기입니다. 산에 오니까 생각나는 것이 있습니다. 청산은 나를 보고 말없이 살하고, 많이 아는 노래지요. 이곳이 블루마운틴 입구인데 어느 산이나 산은 푸르고 크고 높으면서도 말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무슨 말을 그렇게 불필요한 것을 많이 하고 나무 얘기, 나무 가정에 시비하고 이혼한 얘기, 별별 얘기를 다 하잖아요. 산에 오면은 무견하게 조용하게 높으면서도 자랑하지 않고 늘 싱그러운 푸른 모습을 간직하고 우리들을 폭넓게 맞이하는 산의 그런 어떤 모습에서 인생이 살아가는 길을 조금 배우라고 하는 그런 뜻이죠. 창공은 나를 보고 저 하늘은 저렇게 파랗게 해가지고 많은 구름이나 이 바람을 지내보내면서도 그 한결같은 모습으로 희망을 가꾸고 이 맑, 맑고 깨끗한 모습으로 보여지는 것이 창공이잖아요. 푸른 하늘을 보았을 때 우리는 뭔가를 좋게 느껴지고 희망적인 생각을 하게 되는 게 푸른 하늘이 우리들에게 주는 어떤 이미지지요. 그래서 나를 보고 티 없이 살라 하네. 우리는 마음속에 여러 가지 티를 갖고 삽니다. 불편한 마음, 뭔가 불안정하고 그 시기 질투 심의 티끌을 많이 갖고 살죠. 그러면은 우선 내 마음이 불편합니다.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또 뭔가 얼굴 모습이나 말이 불편함을 줄 수가 있거든요. 내가 어릴 때 들어보면은 우리 어른들이 무슨 잔치나 어디 모임에 갔다가 와가지고는 그 사람은 뭔가 낀 게 있는 것 같아 내하고 이러더라고요. 마음에 낀 게 있으면은 표정이나 말이 부드럽게 안 나오고 어색하지요. 낀 마음, 탐진치 삼독으로 인한 그런 이 내 마음에 두어봤자 아무 깝깝하기만 한 그런 것을 담아둘 일이 없잖아요. 창공은 우리들에게 그런 어떤 것을 배우라고 저렇게 푸른 모습으로 이 나타난다. 그 다음에는 근심도 걸어놓고 탐욕도 걸어두고 뭐 이런 말이 나오지요. 근심, 걱정 아무리 해봤자 이익되는 게 없습니다. 공연히 습관이 되면은 이 생각 저 생각하고 헛, 헛 욕심도 부려보고 하는데, 산에 와서 조용하게 이렇게 걸으면서 산과 나무와 물소리를 들어보면은 그런 것도 이 뭔가를 불필요한 것은 버리는 그런 것을 산에서 배우라는 게죠. 물처럼 바람처럼 물처럼 바람처럼 살다가 가라 하네 그러잖아요. 폭포수, 물은 항상 높은 데서 낮은 데로 내려가잖아요. 좀 자기 자신을 겸손하고 이 뭔가를 마음을 가라앉히라고 하는 그런 뜻에서 물처럼, 또 물은 더러운 것을 씻어줍니다. 그리고 바람은 어떻습니까? 우리 어릴 때는 여름에 바람이 불면은 처녀 죽은 귀신이다 이래 말을 했어요. 그, 그만큼 솔바람을 더울 때 쐬면은 시원하잖아요. 뭔가 바람을 맞이하면서 그 시원함을 내가 사는 주변이나 나의 마음도 이 바람이 지나가는 것처럼 좀 시원하고 상쾌한 정신으로 살아갔으면 하는 그런 것을 우리는 노래를 늘 하고 듣고 있잖아요. 오늘 웨너스폴에 와서 이 초겨울 단풍을 바라보면서 푸른 산을 바라보니까 그 노래가 생각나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모두들 잘 계십시오.